시작되었습니다. 아싸의 마스터 노방종 육 일차! 드디어 육 일차가 되었습니다. 육 일차가 된 지금 저의 생일이지만 저 쌉이 솔랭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Happy birthday도 솔로 랭크 가자! 하나? 오늘 쌉이의 서른두 번째 생일을 자축하면서 우리 쌉초코 여러분들과 초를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생일도 우리 쌉초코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즐겁고요. 물론 노방종 기간이라 좀 체력적으로 힘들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과 오늘 다같이 생일 축하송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아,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아, 다들 감사합니다. 아싸의 마스터 노방종 칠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힌 아싸, 이제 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아싸의 저 자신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이기는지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파만 맞추면 딴다. 가자! 한 번 더 갈까? 여기 뒤져! 아, 방어! 나 이거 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방어거리 줘. 아니, 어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은
소렌초, 소렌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렌초! 소렌초! 이 전쟁을 끝내러 왔대! 하나?
Double kill. Triple kill.
이것이 바로 쌉신입니다. 이것입니다. 놀라운 쌉신의 이연승 이어갑니다. 다이아로 향하고 있는 쌉신의 와백은 견이에요. 아, 방어막이 왜 있어요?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오히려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룰루야. 안 죽으면서 호응은 못해?
자, 다음 먹이야. 늑대. 생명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오나,
우리와 싸우면
적을 처치.
네가 뭘 할 수 있겠니? 정글 차이 인정하고 나가! 니달리 Get ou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씨에스 그만 먹어!
누령 돌아보고
뭐야 이씨.
마음껏 즐겨. 거기
전장의 더블 킬.
그럼 안
뭐야 이거? 이 귀염둥이는 뭐야?
마음껏 즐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가 좀!
지금이야, 늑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들은? 뭐야?
늑대 삶의 마지막을 음미해라.
어라 킹.
펜타 가야지. 이건 펜타 인간적으로 줘야지. 아, 인간적으로 펜타 줘! 가! 그렇지! 가자! 가자! 아, 뭐야! 아, 오, 형제다! 이게 탑이야! 더러운 녀석 리프트한다. 쌈니아나!
즐기겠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앵간히 좀 해.
포탑 사라집니다.
아, 이 자식. 앵간히 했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파괴하세요. 재미가 들렸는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던지세요. 파괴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내 진심인걸, 불안한 믿음인걸. 죽어도 널 떠나지 마. 내가 바람 펴도 너는 절대 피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시 내가 다른 어떤 여자와 잠시 눈을 맞춰도 넌 나만 바라봐. 어? 앵간히 했어야지. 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 있다고 안 죽을 것 같지? 연민청 거기 있다고 안 죽을 거 아니야? 거기 파! 이 자식아. 쌈리하네 쌈리하네 삼타자 나오실 거야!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연승을 이어가는 쌈리하나입니다. 쌈리하나의 완벽한 견이 다시 야타노 카가미 골카 막히면은 꼼짝을 못해. 아마? 아니 그 막타를 또 왜 쳐 니가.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드 한 장 골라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썰중입니다.
뭔데?
이걸 들어온다고? 죄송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황금색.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자, 간다. 심리전 간다. 나에게 이렇게! 채! 더러운 녀석.
제압. 전장의 지배자.
미쳤어?
더블 킬.
미쳤어? 나 싸패 싸패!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카 박히면은 꼼짝 못해! I'm question인데? I'm question? 골카 박히면은 꼼짝을 못해! 골카 박히면 좀 써렌 좀 쳐! 싸바돈 어! 골카 박히면은 꼼짝을 못해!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메랄드 일로 다시 향하는 사페의 완벽한 클래스였습니다. 사페의 완벽한 견해요. 다시 아싸베 노방종 칠 일차 종료되었습니다. 오늘의 전적은 구 승 오 패로 싸비는 에메랄드 일에 도착하였습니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이며 베스트셀러 작가였던 스콧 백이 이런 말을 했죠. 고난은 잠자던 용기와 지혜를 깨운다. 사실 고난은 우리에게 없던 용기와 지혜를 창조해내기도 한다. 우리는 오직 고난을 통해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성숙할 수가 있다. 그렇습니다. 이 에메랄드 정말 지옥입니다. 이 지옥과 같은 고난 속에서 저는 용기와 지혜를 창조해내고 있습니다. 아싸베 마스터 노방종은 이제 시작입니다. 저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쌉싸바 뿅 견이 다시.